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저는 무역 실무와 관련하여서 여러분들에게 다섯 가지 주제를 가지고 강의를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 거래 제의고요. 예, 두 번째 파트가 인코텀즈, 세 번째 신용장, 네 번째 국제운송과 운송서류, 다섯 번째 무역서류의 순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 강에서는 저희가 이제 Offer Sheet와 함께 떠나는 무역의 세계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 설명을 드릴 텐데요. 어, 첫 번째 파트에서는 수출 프로세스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두 번째 열려라 수출의 문에서는 우리가 거래제의 메일을 작성함에 있어서 좀 필요한 그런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저와 함께 지금부터 무역의 세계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여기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이 수출 막 입문하신 분들도 계실 테고요. 또 이제 수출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희가 이제 바이어와의 거래가 이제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수출을 하는 사람은 거래선을 발굴해야 되는 이제 그런 부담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거래선을 발굴할 때는 뭐 코트라나 상공회의소의 도움을 받기도 하고 다른 이제 여러 채널을 통해서 어, 잠재 고객의 리스트를 만들어서 이제 메일을 쓰게 되는데요. 그걸 우리가 거래 제의한다라고 말씀드리죠. 아, 그래서 이제 이렇게 거래 제의를 하면 대부분의 경우에는 상대방으로부터 불행히도 답이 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느 날 너무나 운이 좋았어요. 그래서 상대방이 우리 회사와 제품에 관심을 가지고 그러면 구체적으로 가격과 조건을 제시해달라라고 요청하는 것을 우리가 inquiry를 받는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예, 거래 문의 또는 조회를 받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상대방의 이제 관심을 받게 되면 첫 번째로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이제 청약이라는 것을 하는데요. 청약은 제가 상대방하고 거래를 하고 싶다라는 의사표시를 구체적으로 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 이 제품의 가격은 이렇고요. 몇 개를 얼마에 팔고 싶습니다 라고 해서 표현을 했을 때 그것을 덥석 한 번에 받는 바이어는 아무도 없죠. 어, 가격이 비싸다던가 아니면 결제를 외상으로 바꿔달라든가, 그게 뭔가 제가 한 청약에 대해서 상대방이 변경을 요청하거나 제한을 가해오는 것을 우리가 반대 청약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청약과 반대 청약이 왔다 갔다 하다가 어느 한쪽이 그 상대방의 의견에 동의를 하게 되면 우리가 승낙이라고 하죠. 이렇게 청약과 승낙이 이루어지면 계약은 바로 성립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상대방과 계약이 성립되었다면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뭘까요? 결제 문제에 대해서 분명히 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아시는 바와 같이 결제 방식에는 신용장 방식, 송금 방식, 추심 방식 세 가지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제 특수 결제 방식이라는 것도 있지만 그거는 이제 실무에서 많이 활용이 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신용장 방식으로 하시면 여러분들 신용장 먼저 받으셔야 되겠죠. 엘씨 오픈 하라라고 말씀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송금 방식 중에서 내가 선수금을 받는 방식이라면 일단 티티를 받고 진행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거 추신 방식으로 진행을 하신다면 내가 언제쯤 선적해서 예, 서류를 보내겠다라고 사전에 통지를 하시는 것이 좋겠죠. 이렇게 결제 문제에 대해서 매듭이 짓고 나면 이제 그 다음에는 수출자는 물품을 준비해서 선적을 해야 되는데요. 물품을 이제 선적하는 과정에는 많은 사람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우리나라 물품을 외국 물품화 시키기 위해서는 수출 통관이라는 과정을 거쳐야 되죠. 이렇게 관세사를 통해서 수출 신고도 해야 되고요. 우리가 뒤에서 배우게 될 인코텀즈인 경우에 씨아이에프 조건으로 여러분들이 어, 합의를 하셨다면 보험도 매도인이 부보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보험회사의 보험 계약도 하셔야 되고요. 또 우리가 인천공항, 부산항까지 국내 운송도 거쳐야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선적이 이루어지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수출자한테 남은 단계는 뭐죠? 바로 대금을 받는 단계입니다. 아, 신용장인 경우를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신용장에서 요구하는 서류를 다 이행한 다음에 아, 거기서 필요한 서류를 갖추어서 은행에 제시를 하고 대금 지급을 요청하게 되는데요. 이것을 우리가 네고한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이렇게 네고가 이루어지면 이제 그 수출자가 거래하는 매입은행이 수출자에게 대금을 먼저 지급을 하게 되는데요. 어, 대금을 먼저 지급한 그럼 수출자 거래은행은 어떻게 할까요? 수입자 거래은행에 그 원본 서류를 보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신용장을 발행한 수입자 거래은행이 그것을 수입자에게 제시를 하면서 대금 결제를 요청해서 어, 역으로 매입은행에게 송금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물건은 선적해서 이제 뭐 배나 비행기로 이동이 될 거고요. 어, 원본 서류는 어떻게 될까요? 어, 신용장 발행은행이 원본 서류를 수입상에게 제시를 하고 대금 결제를 요청하겠죠. 예, 그래서 대금 결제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입자는 또 그 원본 서류를 가지고 forwarder나 선사에 가서 뭐 운임을 결제도 하고 또 기타 부대 비용을 결제하면서 디오라고, delivery order라고 얘기하죠. 우리가 디오를 delivery order라고 하는데요. 이거를 화물 인도 지시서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오를 발급받아서 창고에 제시하고 예, 그 다음에 물품을 인도받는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제 간단하게 수출 프로세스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살펴보았고요. 다음으로는 우리가 열려라 수출의 문에서 거래 제의 메일을 어떻게 작성하면 좋은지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여러분들도 하루에 이제 수없이 많은 메일이나 그 팩스를 받으시죠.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뭐 수십 통, 어떤 경우에는 이제 백 통이 넘는 메일이 오가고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제 스팸 메일이라고 생각해서 쓰레기통으로 먼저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요. 제가 그 정말 열심히 고민해서 보낸 메일이 상대방 쓰레기통으로 들어간다라고 생각하면 너무나 마음 아픈 일이죠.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상대방이 나의 메일을 바로 쓰레기통으로 넣지 않도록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 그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기사를 어떤 어떤 경로를 통해서 알게 되었다라는 것을 분명히 설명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기사와 거래를 하고 싶다라는 의사표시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 이제 순서는 우리 회사는 이런 회사고요. 우리 회사가 취급하는 아이템은 이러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라고 이제 자사와 제품을 소개를 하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되죠. 그리고 이제 구체적으로 내가 하고 있는, 우리 회사가 하고 있는 전체 제품 중에서 특별히 귀사와는 어떤 제품을, 예, 거래를 어떤 조건으로 가-, 거래를 하고 싶다라고 이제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붙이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항상 우리가 기대하는 건 뭐죠? 예, 거래가 성사되기를 희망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귀사로부터 호의적인 답신을 고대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처럼 우리가 거래 제의 메일을 작성할 때는 아이다 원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아이다라는 게 첫 번째 아이다는 뭐, 뭐, 뭐죠? Attention이죠. 예, 그야말로 상대방의 주목을 이끌어내야 되는 거죠. 예, 그 다음에는 상대방으로 하여금 우리 회사와 우리 제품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만들어야죠. 예, 그게 바로 interest가 되겠습니다. 관심을 이끌어내고 그 다음에는 내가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이 회사가 한번 거래를 해보고 싶다. 아니면 이 제품을 구매해보고 싶다. 라는 뭔가 욕망을 이끌어내야죠. 그걸 우리가 desire라고 합니다. 뭔가 거래를 하고 싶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뭐 그냥 서면상으로만 관심을 표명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구매 행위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 아, 그게 바로 액션이라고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메일을 보낼 때는 아이다 원칙을 잘 지켜서 상대방의 관심을 이끌어내고 그 다음에 거래를 희망하게 만들고 또 마지막에 실제로 그게 거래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서는 수출 프로세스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따라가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열려라 수출의 문에서는 거래 제의 메일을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Offer Sheet에서 중요한 핵심 요소가 어떤 것들이 있고 또 Offer Sheet를 실제로 어떻게 작성하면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고맙습니다.